눌림이라 접근하여 시나리오 잡고 다시 상승 후에 하락하는 모습에서 시나리오를 또 잡고 그 다음 다시 한번 시나리오 잡아서 수익 기회를 여러 번 준 종목이지만 주가는 우상향하며 거래량이 상승하고 하락하며 거래량 감소, 이때 매수, 수익. 이런 기법을 원하시나요? 그럼 복기남의 영상에서는 배울 점이 없습니다. 재미없지만 지루하지만 주식장에서 꼭 필요한 이기기 위한 필수 영상, 간단하지만 쉽지 않은, 하지만 구독하고 좋아요 팍팍 주신다면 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복기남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남겨주시면 미래의 자산이 100배가 되는 믿기 힘든 현실을 만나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내 아이에게 주식을 알려준다면, 여러분은 아이에게 주식을 알려준다면 어떻게 하실 것 같으세요? 저는 오랜 시간 매매를 하며 많은 경험을 했지만 내 아이는 실패가 적었으면 하는 마음과 크게 돌아가지 않고 조금은 빠르게 목표에 가까워졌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차트를 많이 보고 욕심은 줄이고 여유를 가져라. 그리고 가장 중요한 리스크를 줄여야 한다. 고점에 매수해서 무조건 버티면 절대 안 된다. 구독, 좋아요, 알림, 대박 수익 성공! 복기남의 시나리오는 절반만 믿으시고 본인의 원칙을 공부하셔야 합니다. 리딩이나 추천주로 생각해서 무작정 매수하시는 실수는 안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본인의 실력이 올라가야 됩니다. 지금부터 2월 21일 월요일부터 3월 25일 금요일까지 시나리오를 살펴보시겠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보실 종목은 바로잡기 상상인입니다. 매수가는 9,690원부터 9,490원 1차 매수, 8,750원부터 8,530원 2차 매수입니다. 종가상 8,420원을 깬다면 손절 관점이며 현 종목의 경우 바닥권에서 오랜 시간 박스를 만들고 돌파하여 2차 상단 박스를 만들고 다시 상승한 듯 하다 하락하는 모습을 보고 눌림으로 접근했었던 종목이며 이때 1차 목표가까지 돌파하고 다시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으나 파워가 마르고 다시 상승하는 듯한 움직임으로 머리를 들어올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며 앞전 전고점을 돌파하고 주가가 방향을 잡으려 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후 상승이나 하락하더라도 앞전 바닥에서 지지받고 상승하는 움직임을 기대하고 접근하는 시나리오입니다.
주봉상 살펴볼 때도 오랜 시간 바닥권에서 박스를 만들고 횡보하는 모습에서 저점을 들어올리고 있는 추세를 보이고 있는데 고점 연결 추세선에서 저항맞고 윗꼬리를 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후 눌리더라도 중요한 가격대인 7,500원까지는 눌리지 않고 이 부근에서 횡보하거나 돌파하는 상승의 움직임을 기대하고 접근하는 모습입니다. 목표가는 10,500원 10%, 12,300원 28%를 기대하고 대응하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다음은 눌림잡기 아진산업입니다. 매수가는 2,900원부터 2,760원 1차 매수, 2,620원부터 2,490원 2차 매수입니다. 종가상 2,470원을 깬다면 손절 관점이며 현 종목은 상승하는 추세에서 눌림이라 접근하여 시나리오 잡고 다시 상승 후에 하락하는 모습에서 시나리오를 또 잡고 그 다음 다시 한번 시나리오 잡아서 수익 기회를 여러 번 준 종목이지만 이후 파워가 들어오지 않고 하락하고 다시 상승하는 모습과 하락하는 모습으로 박스를 만들며 다시 추가적인 상승의 모습을 보여줬으나 강한 파워에 비해서 마른 파워로 깊게 눌리는 모습을 보여줬으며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에 앞전 상승 직전에 나왔었던 중요한 가격대까지 왔기 때문에 이 부근에서 지지받고 상승하는 모습도 있겠지만 하락하더라도 그 밑에 있는 지지라인까지 눌리는 모습을 생각하고 시나리오 잡은 상황이며 1차 매수 후에 종목의 상승이 나온다면 목표가나 저항대에서 종목의 힘을 보시며 익절 대응하시고 예상과 다르게 하락하는 모습이 나온다면 2차 탈출 박스를 활용하여 1차의 평균 단가와 2차 평균 단가 중간 지점에서 상승할 때 약 3에서 5%부터 탈출하는 관점으로 접근하고자 하는 시나리오입니다. 하지만 2차 탈출 박스 매수 후에도 다시 하락하는 모습이 나온다면 손절 원칙을 따르며 여기서 하락이 나올 때 바닥이 어디가 될지 모르기 때문에 무작정 버티기보다는 종가상 24,000원대를 깰 때 이때는 손절 대응하는 게 현명하다는 생각입니다. 목표가는 3,120원 11%, 3,370원 19%, 3,550원 26%를 기대하고 대응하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다음은 눌림잡기 시큐브입니다. 매수가는 7,480원부터 7,370원 1차 매수, 6,920원부터 6,790원 2차 매수입니다. 종가상 6,750원을 깬다면 손절 관점이며 실제로 매매를 한다면 이 종목이 이 부근에서 바로 상승할 것 같은 모습보다는 조금 더 옆으로 횡보하거나 7,000원대 근처 이 부근까지 눌리고 상승이 나오더라도 나올 것 같은 모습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번 관심 종목을 추리는 과정에서 마음에 드는 종목이 너무 없었기 때문에 약간은 고점이지만 지금 자리에서 바로 상승하는 모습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1차 박스를 두고 힘없이 하락하여 7,000원대에서 상승하는 모습이 나온다면 거기에 맞는 대응을 하거나 좀 더 깊게 눌린다면 2차 탈출 박스를 활용하여 탈출하거나 이런 시나리오로 접근하고자 시큐브도 관심 종목에 두게 되었습니다.
시큐브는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던 작년 이맘때쯤에 횡보박스에서 바닥권의 중요한 가격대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상방이든 하방이든 큰 방향을 잡기에 중요해 보이는 구간이라 생각했기 때문에 시나리오 잡고 수익 기회를 내고 시나리오 잡고 수익 기회를 줬었던 종목입니다. 최근 깊게 눌리는 모습에서 앞전에 시나리오 잡았었던 이 지점을 깨고 이탈하는 모습이 나왔지만 빠른 시간 안에 다시 머리를 들어올리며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봉상 살펴볼 때 현 주가의 위치가 앞전 시나리오 잡을 때 중요한 가격대라고 생각하여 그어두었던 7,300원대를 돌파하는 이 모습에 추가적인 상승의 기대감을 가지고 접근하는 모습입니다. 목표가는 8,070원 8%, 8,440원 14%, 9,200원 24%를 기대하고 대응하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다음 종목은 눌림잡기 오로라입니다. 매수가는 10,600원부터 10,400원 1차 매수, 9,950원부터 9,760원 2차 매수입니다. 종가상 9,720원을 깬다면 손절 관점이며 오로라의 경우 앞전 횡보하는 박스를 만들고 상승의 모습이 나왔으나 파워가 마르고 눌리는 과정에서 시나리오를 잡았었던 종목이며 이후 2차 목표가까지 상승하는 모습이 나왔으나 힘없이 깊게 눌리는 모습을 보여줬으며 그 가격대에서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이 나오다 최근 파워가 들어오며 상승하는 모습을 나오고 저점을 들어올리며 수렴 형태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런 종목의 경우 수렴 형태 후에 하락하는 모습이 나오거나 지지받으며 상방으로 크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곤 합니다. 물론 이런 종목의 경우 상승의 시나리오가 더 많이 나오기 때문에 긍정적인 기대감으로 추가적인 상승의 기대감을 가지고 접근하는 모습이며 목표가는 11,700원 11%, 12,500원 18%를 기대하고 대응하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젊을 때 월급보다 더욱 많은 월급을 버는 노후를 생각하시며 포기하지 마시고 파이팅입니다. 주식 복기남TV 구독, 좋아요, 알림, 대박수익 성공! 복기남TV 알림은 필수!